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주 새하늘 선교회 오대석 목사입니다. 무더운 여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시원한 가을이 오고 있는데 여러분 올 가을도 멋진 가을의 추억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6600 신령한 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3장 6절에 보니까요, 예수님이 니고데모를 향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영어로 말하자면 flesh gives to the flesh. Flesh gives birth to the flesh. The spirit gives birth to spirit. 이렇게 영어로는 나와 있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독일 부인의 장례식을 갔다 왔습니다. 그분은 일스 차플락이라는 분이었는데 90세 정도까지 사셨습니다. 우크라이나 남자분과 사랑에 빠져서 2차 대전 당시에 미국에서 그 수용소에서 함께 지내다가 사랑에 빠져서 이제 자녀를 이남 일녀 놓고 90평생을 사시다가 이제 소천하셨습니다. Lutheran Church에서 장례식이 거행되었는데 제가 참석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90평생을 사신 그 삶 가운데 자손도 놓고 또 손자도 보고 그렇게 긴 세월을 살아가셨다가 90에 이제 하나님 품으로 가셨습니다. 독일 사람 또 우크라이나 사람 이렇게 혼합이 되어 있으니까 어느 종족인지는 참 애매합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황인종, 백인종, 또 흑인종만 있는 것이 아니라 multi-mixed로 계획하시고 만드셨는데 노아 홍수 이후에 백인, 황인, 또 흑인 이렇게 크게 세 부류로 나눠져 있습니다만은 이 미국에서 살다 보니까 이 mixed가 되어서 생각보다 다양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은 다 이 flesh, 육에서 나는 것들입니다. 황인이든 백인이든 흑인이든 다 flesh, 이 세상에서 있을 때의 그런 몸입니다. 흙으로 만들어진 몸이죠. 예수님께서 재미난 대답을 하신 적이 있어요. 어떤 대답이냐면은 마태복음 22장 23절에 보니까 부활이 없다는 사두개인들이 그날에 예수께 와서 물었습니다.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렀을 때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후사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우리 중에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 장가들었다가 죽어 후사가 없으므로 그의 아내를 그 동생에게 끼쳐두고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저희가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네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가고 시집도 아니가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하셨습니다. 제가 믿건대 하늘나라에는 남자도 여자도 그런 성별이 없이 다 천사와 같다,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 남자와 여자, 이것은 다 이 땅에 있는 몸, flesh입니다. 이 flesh에는 남자와 여자가 있지만은, 그리고 우리 부모님, flesh, 부모님의 그 물려준 그 유전인자에 따라서 또 그대로 그 flesh를 물려받게 됩니다. 그렇지만 하늘나라는 the Spirit gives birth to spirit. 하나님이신 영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서 우리가 그 spirit, 신령한 몸을 갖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남자나 여자나 또 저 어머님이나 저 할머님이나 또 그 먼 조상분들도 다 아버님은 똑같이 하나인 것입니다. The Spirit, 하나님, 영이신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낳으셨습니다. Spirit gives birth to the Spirit. 예, 그 영이 생명을 주어서 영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 남자든 여자든 다 하나님의 아들들이고 또 하나님을 아버지로 다 부릅니다. 저희 아버님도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고 또 그 나이 많으신 뭐 할아버지나 할머니의 할아버지도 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영으로 낳아주신 분은 하늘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하늘나라에는 남자도 여자도 없고 그리고 신령한 몸, 하나님이 주신 신령한 몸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 장례식에서 그 아드님 이름이 밥이라는 분이었습니다. 그 밥이 이제 저보고 그러는 거예요. 아, 목사님 오면은 좀 싫다고. 왜냐하면은 목사님이 왔다 가면 장례식을 주관하게 되고 또 이렇게 죽음이 가까우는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Anyone who is in Christ Jesus is a new creature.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이라. The old one has gone, the new has come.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랬죠. 그리고 이 말씀을 드렸어요. The flesh gives birth to flesh. 부모님으로부터 온 것은 이 육을 주는 거고, 육에서 육을 주는 거고, the spirit gives birth to spirit. 이 하나님의 영에서 그 생명을 낳아서 우리에게 그 영을 주셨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했죠. Without taking off an old clothes or an old body, how did you get the new body? 우리가 낡은 몸을 벗어버리지 않으면은 어떻게 새 몸을 입을 수 있겠느냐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음이란 것은 낯설고 또 그래서 공포스러운 것처럼 보기도 하지만은 사실 죽음은 우리에게 또 다른 축복인 것입니다. 어느 남미의 mission trip을 간 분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거기에 예수라는, 헤수스라는 그 이름을 가진 청년이 있었답니다. 근데 그 청년은 소아마비고 그리고 가난하고 그리고 잘 활동을 못해서 정말 살았지만 별 소망이 없는 그런 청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님과 미국에서 계신 목사님이 그 집을 방문하면서 생각하기는 이 청년은 삶에 대해서 몹시 분개하고 또 눌려있고 또 여러 가지로 불만이 많을 것이다. 그 얼굴이 여러 가지로 일그러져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가보니까 의외로 그 부모님도 그리고 이 헤수스라는 청년도 아주 몸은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가난했지만은 아주 희망에 찬 얼굴을 볼 수 있어서 의외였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지금은 이 그 다리를 못 쓰는, 다리를 거의 못 쓰는 장애자의, 신체 장애자의 몸이고, 그리고 가난하고 희망이 없지만은 이것이 오랜 것이 아니고 이제 하늘나라에 가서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신령한 몸을 주셔서 그때는 아프지 않고 또 가난하지 않고 풍성한 영광스러운 몸으로 바뀔 거라는 그 소망 가운데 살기 때문에 그 부모님이나 그 헤수스라는 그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청년이죠. 결코 이렇게 어둡지 않더라는 겁니다. 소망이 너무나 분명하기 때문에 새 몸을 주시는, 잠시 사는 이 세상에서 이 몸이 다 낡아지고 쇠할 때 이제 주께서 주시는 그 신령한 몸에 대한 기대 때문에 그 소망 가운데 인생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몸이 자꾸 나이가 들어가면서 쇠해지고 또 이렇게 연약해질 때 우리에게 때로 이 스트레스와 좌절, 절망이 올 수도 있습니다. 제가 아시는 장로님 한 분은 교통사고로 어떻게 그 운동신경이 다치셔서 가히 몸을 제대로 가늠할 수 없게 되신 장로님이 계십니다. 세상으로 보면은 참 낙심이 되고 또 안타깝고 좌절되는 삶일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우리 잠깐 있는 이 옷은 낡아져서 또 벗게 될 것이고, 우리 주님께서 부활생명 영원한 신령한 몸을 입혀줄 그 소망 가운데서 그 연약한 몸이지만 이웃을 챙겨가면서 봉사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젊은 사람들은 희망을 가지고 새로운 성장을 꿈꾸지만 중년을 지난 사람들은 생각이 좀 다르죠. 내 몸이 나이가 들어가는데 어떻게 하면 젊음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까? 소위 엔티에이징 유행합니다. 흰머리를 가리기 위해서 염색도 하고 주름을 펴보기 위해서 보톡스를 하기도 합니다. 건강보조식품들이 잘 나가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도움을 주기는 하지만 결코 우리 몸에 영원히 우리 몸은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수명을 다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몸은 그렇게 끝나고 마는 걸까요? 한 줌 흙으로 끝나고 마는 것이 인생일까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십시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매일 먹고 있는 식물들을 한번 보죠. 식물의 씨는 살아있는 생명체입니다. 그러나 그 씨에 적당한 온도와 수분을 제공하면 그 씨가 터져나와 싹이 되고 잎이 나서 다른 형체의 몸을 가지게 됩니다. 또 가을이 되어 줄기가 마르고 그 잎이 떨어지면 그 생명은 다시 씨의 형태로 돌아가죠. 계란도 숨쉬고 있는 닭의 생명이죠. 어미닭과 다른 형태의 몸으로 살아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미닭의 품에 안기면 계란 껍질은 깨어지고 그 속에서 병아리가 나옵니다. 닭의 생명이 달라지는 것이죠. 환경에 따라서 적합한 몸을 갖게 됩니다. 잠자리를 보면 더 신기해요. 잠자리 애벌레는 물속에서 자랍니다. 어느 정도 자라면 풀잎 위에 기어올라와서 애벌레로 있다가 등이 갈라지면서 그 속에서 잠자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잠자리는 하늘을 나는 그런 몸체를 갖게 됩니다. 이런 것을 볼 때 성경에서 하신 말씀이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뜻대로 저에게 형체를 주시되 각 종자에게 그 형체를 주시느니라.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그러면 동물의 생명과 사람 사이에는 어떤 것이 어떻게 다르겠습니까?
네, 동물은요, 동물에서 동물로 변합니다. 단순한 그 물질적 환경 아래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동물은 그 물질적 환경이 변함에 따라서 그 몸도 물질적 환경에 맞게 변합니다. 근데 사람의 생명은 이렇게 이 물질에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영혼에 있기 때문에 이 영혼의 환경에 따라서 이 영적인 몸이 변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영적인 그 환경이 바로 하늘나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동식물은 이 물질계 안에서만 진화를 해서 이제 물질로 끝나고 말지만은 사람의 생명은 그 물질이 아니라 영에 있기 때문에, 영혼에 있기 때문에 사람은 물질계에서 시작해서 영계로 진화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을 만날 때 그 몸이 마치 잠자리가 애벌레가 되어서 이렇게 하늘 나는 몸으로 이렇게 그 몸에서 이렇게 나오듯이 사람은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 주님이 그리하셨던 것처럼 우리는 부활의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0절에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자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자의 영광도 따로 있으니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잠자리 알이 물속에 떨어지지만 그 몸이 결국 자라나서 공중을 나는 몸을 갖게 되듯이 인간은 비록 지금 땅에 살고 있지만 하늘 나라에서 살게 될 수 있도록 그건 변화되는 그런 몸을 갖게 될 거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고린도서 15장 44절에는 분명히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의 몸이 있은즉 또 신령한 몸이 있느니라. 어미닭이 이렇게 날개를 이렇게 품으면 그 알에서 온기가 전해서 새로운 병아리 육체로 바뀌는 것처럼 사람의 영혼도 이 하나님의 은혜의 그 온기 안에 거하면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도록, 새 사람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에서 난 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
그래서 아무리 훌륭한 사람이라도, 아무리 교육을 많이 받은 사람이라도, 아무리 훌륭한 트레이너라도 이 세상에서 사람을 영으로 변화시킬 수는 없는 것입니다. 육에서 난 것은 육일 뿐입니다. 우리들 조상이 아무리 훌륭해도 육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영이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을 주시는, 영의 생명을 주시는 아버지가 되십니다. 고린도서 15장에 보니까 첫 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는 저 흙에 속한 자들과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는 저 하늘에 속한 자들과 같으니 우리가 흙에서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으리라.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귀신의 그런 종교가 아니라 몸의 부활의 종교, 신령한 몸을 입게 되는 그런 믿음과 소망을 갖는 그런 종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 흙으로 지은 이 몸은 옷과 같아서 시간이 지나면 다 낡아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낡은 몸을 가지고 천년, 만년, 100년, 200년 살려는 그런 마음을 가진 분들을 전 잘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낡은 옷은 그냥 때가 되면은 과감하게 용감하게 버리고 우리가 새로운 새 옷을 입고자 하는 그런 소망이 누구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죽음은 우리가 이 낡은 옷을 버리고 또 신령하고 영광스럽고 하나님과 같이 노는, 하나님과 교제하는 하나님과 같은 그런 영광스러운 몸을 갖게 되는 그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죽음을 너무 겁낼 필요가 없고 또 죽음에 대해서 너무 아쉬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죽음이 없이 어떻게 새 몸을 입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신령한 몸은 이미 우리 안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이 신령한 몸이 자라는 것은 이 물질로 인해서 자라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성령, 이것이 우리의 자양분이 되어서 우리 속사람을 자라게 하는 것입니다. 말씀과 성령만이 우리에게 하늘나라의 환경을 주어서 우리가 믿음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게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물질을 취하는 것도 중요하고 물질을 잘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또 좋은 인간관계를 맺는 것, 이런 것 참 중요하죠.
그렇지만 모든 것이 다 육에서 난 것은 육일 뿐입니다. 무엇보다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가 그런 환경 가운데 우리가 늘 있고 말씀 안에 성령 안에 있으므로 우리의 속사람 하나님 주신 그 영이 자라서 이제 주님을 대면할 때 새 몸, 완전한 새 몸, 영광스러운 몸을 입을 수 있도록 소망 가운데서 여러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 심판이 있습니다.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도장을 찍은 분, 그 인감, 하나님의 사인이 있는 분만이 영원한 생명, 영원한 몸의 부활을 갖게 됩니다. 소망 가운데 여러분 몸이 불편하십니까? 어떤 분은 장애가 되셨습니까? 어떤 분은 기동을 못하십니까? 어떤 분은 나이가 너무 들어서 처량하십니까? 낙심하지 마십시오. 소망이 더 가까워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소망을 단단히 붙잡고 소망 가운데 한 주간을 승리하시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